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아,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만나는 주일이 항상 기다려져요. 오늘은 우리가 주일에 함께 모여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십삼 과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모여 무엇을 할까요? 다시 한번 더요. 함께 모여 무엇, 무엇을 할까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일 년에 세 번씩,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께 예배해야 했습니다. 바로 유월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이에요. 하나님께 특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가는 백성들의 마음은 기쁨과 기대로 가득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한 백성은 길게는 일주일 동안 함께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혼자만 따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친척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며 제사를 드렸답니다. 절기 동안에 함께 지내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참된 가족이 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모습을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이제 기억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했는지 미로를 따라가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미로를 보게 되면은 출발이 있고요. 여기 성전 도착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우리가 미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여기 출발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출발해 볼게요. 예, 어, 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유월절 따라서, 네. 그 다음에 칠칠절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예, 이쪽으로 가서 가족이 나오고, 네, 친구가 나오고, 네, 어, 친척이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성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목사님 따라서 잘 따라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목사님 질문 한 가지 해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세 가지 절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미로를 따라가면서 보았을 텐데요. 어떤 절기들이 있었나요? 바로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세 개의 절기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압제에서 구원하시고 광야에서 지키시고 인도하신 사실을 기억하면서 감사와 기쁨으로 이날은 예배를 드려야 했었어요.
어, 미래의 출발점을 보게 되면은요, 출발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은요, 혼자의 길과 바로 함께의 길이 있어요. 어, 도착점으로 가기 위해서 어떤 길을 선택했죠? 우리가 바로 함께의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에 혼자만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가족과 그리고 친척과 주변의 친구들, 이웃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시간, 어, 이, 이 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날, 반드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그렇게 삼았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장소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이 시간 목사님이 질문을 하면은요, 우리 친구들 핵심 문장으로 한번 대답 한번 해보세요. 어, 우리는 함께 모여 무엇을 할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요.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요. 네, 이 시간 실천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려야 돼요. 어, 내 마음대로 예배의 시간과 장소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성진교회 유초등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여야 합니다. 어, 실천하기에 있는 시계 보게 되면은요, 시계를 보게 되면, 어, 없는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예, 바로 시계 바늘이죠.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유초등부 예배 시간을 여기에다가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한번 표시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 아홉 시에 드리죠. 아홉 시 예, 십 분이면은 예, 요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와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누구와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예, 함께라는 글씨를 한번 차근차근 여기 연한 부분 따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야 해요. 예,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냥 공간적으로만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고 베푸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공간적으로도 아니, 공간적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함께 사랑하면서 나누고 베푸고 그렇게 할 때 함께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지으심을 받았다라는 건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지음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chant 영상 보셨죠? Chant 영상을 보셨는데요. Chant에 들어가 있는 그 단어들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예, 아래 단어 어울리는 동작을 한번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고요. 요절 chant에 맞춰서 반율동, 어, 반율동을 만들면 참 좋겠는데 한번 우리 친구들 각자 이렇게 어떤 동작을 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어, 목사님, 목사님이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같이 한번 어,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보라죠. 보라. 볼 때 이렇게 하죠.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마지막에 하트 하는 거였죠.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하트 만들어 주시고요. 어, 선하고 아름다운고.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만의 동작을 한번 만들어 봤나요? 네, 잘 만들었을 줄로 알고요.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도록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결심을 담아서 이 시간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자. 다시 한번 더요. 함께 모여 예배하자. 네, 이 시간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주 함께 모여서 또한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매주일 정한 시간과 정한 장소에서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